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자, 이 리플의 XRP ETF 승인 기대감이 나날이 높아지고 있는 상황에서 에스이씨죠. 이 에스이씨가 이티에프에 대해 일반 상장 기준을 도입할 수 있도록 규정을 변경하면서 이 XRP 이티에프가 본격적인 상장 절차에 돌입할 전망인데, 관련돼서 대응 방법과 어떤 이슈들이 있는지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시작에 앞서서 여러분들께 이 시그널 지표를 소개시켜드리고 싶은데 매일법은 간단합니다. 먼저 이 시그널 지표를 여기 트레이딩 뷰에 적용해 주시고요. 이 시그널 지표가 시그널을 말해주는 대로 롱 시그널 여기 써있죠. 롱 우세라고 뜨면 가격이 오른다는 뜻이니 매수로 진입하시면 되고요. 반대로 숏 시그널이죠. 숏 시그널이 뜨면 가격이 하락한다는 뜻이니 매도로 진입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실제로 저희 텔레방에서는 평일이고 주말이고 가리지 않고 이 시그널이 시키는 대로 바로 타점 공유가 나가면서 보시는 바와 같이 이렇게 다양하게 저희는 수익을 올리고 있고, 저희 시청자 여러분들께서도 이 시그널 지표를 적용하셔서 수익 내셨으면 하는 마음으로 무료로 공유해드리고 있으니까요. 이 시그널 지표를 나도 테스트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께서는 유튜브 채널 소개란 링크를 클릭하셔서 문의 남겨주시면 순차적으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뉴스를 보게 되시면 에스이씨 리플 솔라나 현물 ETF 출시의 길이 열렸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어요. 자, 내용을 보게 되면 에스이씨가 현물 이티에프에 대해 일반 상장 기준을 도입할 수 있도록 규정을 변경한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데, 이번 조치로 리플과 솔라나, 도지코인 등 다양한 가상자산의 현물 이티에프가 어떻게 본격적인 상장 절차에 돌입할 전망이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외신에 따르면 에스이씨는 이날 뉴욕 증권거래소 그리고 나스닥, 뭐 시카고 옵션거래소가 제안한 규정 변경안을 승인했고요. 가상자산을 포함해 현물상품 기반 이티에프에 대해 일반 상장 기준을 적용하기로 했다라고 밝혔는데, 기존에는 에스이씨가 현물 가상자산 ETF 신청을 개별 심사 방식으로 처리했었는데 이번 규정 변경으로 승인된 일반 상장 기준 요건을 충족하면 되는 방식으로 간소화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에스이씨는 지난 칠월 자산운용사와 그리고 뉴욕 증권거래소, 뭐 나스닥, 그리고 시카고 옵션 거래소 등 거래소가 가상자산 현물 이티에프를 맞춤형 심사 없이 승인받으려면 충족해야 할 요건을 담은 세부 규정을 발표했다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조 바이든 전 대통령 시절 에스이씨는 가상자산 현물 ETF 상장 승인에 소극적이었지만 도널드 트럼프 행정부는 가상자산 산업의 우호적인 입장을 공식화하고 규제 완화를 추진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폴 앳킨스 에스이씨 의장은 성명에서 이번 규정 변경으로 미국 자본시장은 가상자산의 첨단 혁신을 수행하기 위한 세계 최고의 장소가 될 것이라고 강조했고요. 그러면서 신뢰받는 자본시장에서 가상자산에 대한 접근 장벽을 낮춤으로써 투자자 선택권을 극대화하고 혁신을 촉진하는 데 기여할 것이다 라고 덧붙였다는 거죠. 자, 그래서 비트와이즈 에셋 매니지먼트의 테디 부사로 최고 경영자는 이천십사 년 첫 비트코인 ETF 신청 이후에 십 년 넘게 이어진 선례를 뒤집는 미국 가상자산 규제의 중대 전환점이라고 평가를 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자, 그렇다 보니까 많은 기업들은 이미 부지런하게 움직이면서 리플을 매집하고 있는 모습들이 포착되고 있는데, 자, 뉴스를 보게 되시면 가상자산 리플도 재무자산으로 미국 기업 관심이 증가하고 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어요.
올해 들어서 이제 리플을 보유 자산으로 등재하는 기업들이 증가를 하고 있는데, 트레이딩 뷰에 따르면은 다양한 업종의 글로벌 기업들이 리플을 재무전략 자산으로 채택하고 있다는 것으로 나타나고 있다. 자, 그래서 미국 소재 기업 플로라그로스는 최근에 이제 분기 보고서를 통해서 리플과 솔라나, 이더리움을 보유하고 있다라고 명시를 했고요. 플로라그로스는 이 디지털 자산을 대차 대조표 강화 목적으로 취득했다라고 설명을 하고 있다. 자, 그리고 하이퍼스케일 데이터도 수시 보고서 공시에서 올해 팔월부터 디지털 자산 보유 현황을 매달 공개할 것이라고 얘기를 하고 있고요. 이 기업의 자회사인 어덜트 캐피털 그룹은 지난 오월이죠. 일천만 달러 규모의 리플 매입 계획을 발표한 바가 있었죠. 자, 그리고 미국의 이제 제약 유통사 웰지스틱스 헬스 역시 리플을 핵심 자산으로 포함하는 전략을 채택한 것으로 알려졌고, 이외에도 이제 영국 비보파워와 중국의 자동차 hospitality 기업인 위버스 인터내셔널도 리플을 자산으로 포함하려는 계획을 가지고 있다라는 거죠. 자, 그리고 중요한 거는 실제로도 이 에스이씨가 제출한 자료에 따르면 많은 회사들, 그쵸? 이 많은 회사들이 엑스알피를 대차 대조표에 추가하고 있는 게 어떻게 됐어요? 포착이 되고 있다라는 거예요. 포착이 되고 있는데, 그렇다 보니까 엑스알피는 더 이상 트레이더만을 위한 자산이 아니라고 얘기를 하고 있고요. 아주 은밀하고 조용하게 기업 채권의 필수 자산으로 자리를 잡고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최근에 이제 에스이씨 보고서죠. 이 보고서에 따르면 점점 더 많은 기업들이 이 엑스알피를 재무제표에 추가하고 있는데, 이는 투기가 아닌 전략적 재무전략의 일환이라고 얘기를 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자, 근데 이게 비단 기업들만 투자를 하고 있는 것이 아니라 세계 최고의 자산운용사들이죠. 세계 최고의 이 자산운용사들도 아주 은밀하게 뭘 하고 있다? 투자를 이어가고 있다라는 겁니다. 자, 세계 최고의 자산운용사죠. 블랙록이, 그쵸? 뉴욕 증시 큰손 블랙록, XRP 암호화폐 상장 지수펀드, 비트코인 이더리움 ETF 후속편이다 라고 얘기를 하고 있어요. 자, 내용을 보게 되면 에스이씨 리플 ETF 승인이 급물살을 타고 있는 가운데 이제 슬슬 팔월 십오일 기점으로 보여지기 시작을 하겠죠. 그래서 뉴욕 증시 큰손인 블랙록 XRP 암호화폐 상장 지수펀드 설계에 나서 주목을 끌고 있고요. 뉴욕 증시에 따르면 세계 최대 자산운용사 블랙록이 올해 안에 XRP 현물 ETF 신청을 준비하고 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어요. 자, 그래서 비트코인 이더리움 이티에프의 흥행에 힘을 입어서 그 열기를 리플에게까지 이어가기 위한 전략으로 보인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죠. 블랙록의 비트코인 ETF 아이셰어즈 비트코인 트러스트는 총 팔백팔십억 달러 규모로 성장을 했고요. 이더리움 현물 ETF 같은 경우도 백육억 구천만 달러의 자산을 보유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블랙록의 암호화폐 ETF 부문 확장에 긍정적인 수익 구조를 보여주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렇다 보니까 월가에서도 지금 월가까지 나오고 있죠. XRP ETF 수요가 늘고 나면서 블랙록의 다음 행보에 대해서 주목을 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자, 거기에 이어서 골드만삭스 같은 경우도 조용히 리플에, 그쵸? 조용히 리플에 투자를 하고 있다는 사실이 포착이 되었는데, 암호화폐 연구원 스모크 골드만삭스가 리플 공동 투자자 명단에 포함된 증거가 공개가 됐고, 전통 금융권의 리플 지지 확인이 되면서 XRP 시장 인식 채택의 긍정적 영향에 대해서 기대가 되고 있다라는 거예요. 자, 그렇다 보니까 XRP 발행사 리플이 아이피오 가능성에 대해서 다시 한번 재점화가 되고 있는데, 법률 전문가이자 XRP 옹호자인 존 디튼이 리플의 기업 공개에 대한 논의를 다시 불러일으키고 있다. 그러니까 리플의 상장 관련인 거죠. 상장 관련해서 계속해서 내용을 보게 되면 존 디튼은 타이밍이 중요한 요소라며 리플의 상장 가능성을 제기했고요. 그는 스테이블코인 발행사 업체죠. 이 서클, 한창 뜨거웠던 이 서클이 증명한 미국 주식시장의 유동성을 언급하면서 리플이 천억 달러 이상 시장 가치를 달성할 가능성에 대해서 조명을 했다라는 거죠. 존 디튼은 브래디 갈링하우스 씨이오가 상장에 서두르지 않는다라고 말했지만 아이피오 타이밍 또한 중요한 고려 사항이고요. 서클이 육백이십억에서 칠백오십억 달러 시가총액에 도달했다라면서 약 사백억 엑스알피를 보유한 리플은 현재 XRP 가격 기준으로 약 팔백 달러에 이르며 상장 환경에서 천억 달러 시장 가치도 달성할 것이다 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 거죠. 자, 그리고 리플 엑스알피를 써봤어 글로벌 대기업들이 재무다각화의 베팅을 확산하고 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어요. 자, 여기를 보게 되면 올 하반기 엑스알피가 투기자산 넘어 고효율 유동성 도구로 부상을 하고 있다고 얘기를 하고 있고요. 사억 칠천백만 달러 투자 규모 포착했고 기업 재무관리 패러다임에 대해서 변화가 예고가 되고 있다. 자, 속도 빠르고 비용 저렴해 규제 명확성 확보로 기관 투자들의 매력은 갈수록 커져만 가고 있다고 얘기를 하고 있어요. 아니, 맞잖아요, 여러분들. 속도도 빠르고 비용도 저렴하고 규제 명확성까지 확보가 되면은 리플을 안 살 이유가 전혀 없다라는 거예요. 자, 계속해서 이천이십오 년 하반기에 다가오면서 주요 상장 기업들이 리플 엑스알피에 자본을 투자하며 재무 전략을 확장하고 있어서 주목이 되고 있고요. 이는 엑스알피가 단순한 투기적 토큰이 아닌 실용적이고 고효율적인 유동성 도구로서 활용될 수 있음을 시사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자, 그렇다 보니까 재무관리의 전략적 변화에 엑스알피가 부상을 하고 있다라는 건데, 과거에 이제 투기적 자산으로 분류되던 암호화폐는 올해 들어서 리플 엑스알피를 중심으로 기업 재무에서 가치 저장 수단이자 결제 수단으로 부상을 하고 있다라는 거고, 엑스알피는 삼에서 오 초의 빠른 거래 속도와 일 센트 미만의 소액 결제 구조를 특징으로 한다고 얘기를 하고 있고요. 이는 며칠이 걸리고 상당한 수수료가 발생하는 기존 자동이체나 전신송금 방식과 극명한 대조를 이룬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 거죠. 자, 그래서 여러 기업들이 공식적으로 자사 대차대조표의 XRP 할당을 발표를 했는데, 먼저 이제 비보파워 인터내셔널 같은 경우는 삼호를 통해서 일억 이천백만 달러를 조달을 했고요. 이는 주로 사우디아라비아의 압둘 아지즈 빈 투르키 알사우드 왕자의 자금 지원을 받아서 XRP 보유 전략에 투자를 했다라는 거죠. 이 회사는 최초의 XRP 중심 기업으로 자리매김을 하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다라는 거예요. 또 중요한 거는 미국 의약품이죠. 유통업체인 웰지스틱스 헬스는 XRP 인수를 지원하기 위해서 엘디에이 캐피털로부터 오천만 달러 규모의 주식 신용한도를 확보했다라는 거예요. 또한 육천 개 이상의 약국으로 구성된 자사 네트워크에서 XRP 기반 결제를 사용할 계획이라고 밝히고 있다라는 거죠. 자, 그리고 웨브스 인터내셔널은 국경 간 지불 인프라 강화를 위해서 XRP 재무준비금을 구축하는 것을 목표로 삼억 달러 규모의 부채 자금을 조달하기 위해서 에스이씨에 신청서를 제출하기도 했다라는 거죠. 그래서 메사리 기업이 XRP 재무준비금에 할당한 총 금액이 현재 사억 칠천백만 달러를 넘어섰다라고 분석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이처럼 제가 우리 개인 투자분들에게 계속해서 말씀을 드리지만 우리는 이 돈의, 그쵸? 이 돈의 수급과 흐름을 파악할 줄 알아야 된다는 겁니다. 이 많은 기업들, 그쵸? 이 많은 기업들이 많은 돈으로 리플을 계속해서 매집을 하고 있다라는 것, 그만큼 이 리플의 전망을 긍정적이게 보고 있다라는 관점이겠죠. 자, 그래서 우리는 이 돈의 흐름을 이해하고요, 리플에 투자에 나가셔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리플 차트를 보게 되시면 역시나 제가 말씀드린 대로 사천오백 원짜리, 그쵸? 박스권 상단부인 이 사천오백 원짜리를 retest 하러 올라가고 있고요. 지금 뭐 결과론적으로는 중요한 거 계속 말씀드리죠. 이 박스권 상단부 사천오백 원짜리를 강하게 돌파하고요. 그리고 나서 사천오백 원짜리 위에 지지를 하는지가 굉장히 중요하다. 즉 안착하는 게 굉장히 중요한데, 그래야만 진짜 마의 구간인 이 오천 원짜리의 매물대를 강하게 돌파하는 그런 흐름이 이어질 수 있다라고 말씀드리고 싶고, 제가 계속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는 거는 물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많이 올랐습니다. 하지만 저는 아직도 매수하지 못하신 분들은 매수를 해야 된다, 조금이라도 매수를 해야 된다라는 관점이고, 우리가 알다시피 이 엑스알피는 연말까지 계속해서 모멘텀을 가지고 상승할 것이라고 보고 있기 때문에 기존의 아래에서 잘 매수하신 분들은 홀딩하시길 추천드리고, 아직 매수하지 못하신 분들은 여기서라도 지금이라도 조금이라도 매수하시길 추천드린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은 관점입니다.